어려운 게임을 쉽고 즐겁게 귀농왕입니다. 자, 오늘은 이 유니버스 샌드박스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많은 분들이 주신 질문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은 <laughs> 이 게임이 도대체 뭐냐는 거야. 앱이냐, 어디서 다운받냐, 뭐 얼마냐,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아시겠지만 스팀 게임입니다. 스팀이라는 이 게임 플랫폼, 유통 플랫폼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 가격은 27,000원입니다. 그 외국 게임이기 때문에 비자카드가 있어야 당연히 결제가 가능할 거고요. 자, 이 우주에 대한 전반적인 시뮬레이션이 가능한데 보통 이제 항성 시스템이나 행성, 항성을 가지고 노는데 특히 특화가 되어 있고 궤도, 충돌 쪽에 조금 특화가 되어 있는 시뮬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앵간히 이 게임 우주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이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조금 어렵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이 있지 않으면은, 혹은 이 컨텐츠를 만들겠다 이걸로 이런 분들이 아니면은 가능하면은 좀 구입을 기다렸다가 할인할 때 구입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 보죠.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이 게임을 구매를 하시고도 인터페이스나 혹은 영어 때문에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게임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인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ESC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메뉴가 나옵니다. 이렇게 New를 누르면은 빈 땅이 나오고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거 뒤에는 그냥 그림입니다. 자, 그 다음 오픈을 누르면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여기 코어에 있는 solar system, 우리 태양계를 가지고 노는 게 제일 많습니다. 자, 그 외에도 다양한 시뮬레이션들이 있어요. 뭐 초신성이라든지, 뭐 이렇게 폭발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충돌, 혹은 뭐 다양한 이런 뭐 외계 행성이라든지, 이거는 이제 픽션에 있는 거라든지, 뭐 궤도, 뭐 시뮬레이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런 것도 한 번씩 보세요. 예, 재밌을 겁니다. 한번 구입하시면은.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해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인터페이스는 요 아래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제 보통 누르게 되고요. 자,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요 밑에 있는 시계입니다. 자, 시간을 늘리려면 오른쪽, 시간을 줄이려면 왼쪽이에요. 이건 너무 당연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단위로 숫자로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만약에 가속도, 이 속도를 너무 높여가지고 CPU에 부하가 생기잖아요. 그럼 그 이상은 이제 속도가 더 안 올라가요. 봐봐요. 제가 5000으로 찍어놔도 1초당 10년 이상으로 안 올라가 버리죠.
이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별의 진화라든지 뭐 오랫동안 놓고 1년 뒤에 보자, 1억 년 뒤에 보자 이런 것들을 제가 보기가 어려운 게 이것 때문이에요. CPU에 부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 밑에 있는 메뉴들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edit 기능을 가끔 써요. 거의 안 쓰긴 합니다. 여기서 자전축이라든지 공전 방향 혹은 자전 속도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있어요. 보시면은 이 자전 이렇게 공전 방향을 이렇게 바꾸면은 얘가 이렇게 돌죠. 이런 것들도 바꿔줄 수 있고 자전축도 기울여주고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이 탭에서도 가능해요. 속도라든지 뭐 이심률이라든지 이런 걸 다 결정할 수 있습니다. 숫자로 하고 싶으면 숫자로 하시고 직접 누르고 싶다면은 이렇게 직접 눌러주시면 돼요. 이걸로. Edit은 거의 안 써요. 근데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 요 add일 겁니다. Add에는 이렇게 다양한 별들과 그리고 행성, 그리고 소행성, 그리고 달, 그리고 각종 사물, 그리고 은하. 은하는 전편에 제가 설명해 드렸죠. 블랙홀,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이 네 개를 잘 눈여겨보셔야 돼요. 이 네 개. 이 스틸 같은 경우에는요, 가만히 두는 겁니다. 보세요. 가만히 두는 거예요. 요건 지금 가만히 아무 속도가 빵인 상태잖아요. 그래서 중력에 의해서 이끌려서 이렇게 된 거예요. 속도가 빵인 상태로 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둘이 중력 때문에 이끌려서 이렇게 결국엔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나게 하기 싫다 하면 어떻게 놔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공전을 시켜야겠죠? 자, 얘를 놓고 얘를 이렇게 부딪히게 하기 싫다. 오빗을 누르시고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궤도가 형성이 됩니다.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내가 쌍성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바로 이 바이너리를 누르시면 돼요. 자, 볼게요. 바이너리로 놓으면 뭔 차이인지 보여드릴게요. 바이너리 누르시고 밸런스 모션을 켜줍니다. 그리고 쌍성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중앙이 어디로 오는지 잘 보세요. 요 중앙이 딱 여기가 이제 포커싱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쌍성을 만드실 수 있어요. 만약에 orbit으로 만들면 뭔 차이냐? Orbit으로 많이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놔두면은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계속 이동하게 되는 거죠. 화면이 이 가운데로 초점이 안 맞고. 사실 두 개는 똑같은 겁니다. 방금 전 거랑 이거랑. 다만 내가 보는 기준의 차이예요. 이 모든 우주 공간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은 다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얘를 그냥 정지시켜 놓고 가운데를 포커싱해서 본다면은 아까 바이너리로 본 두 개의 태양이랑 똑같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launch 옵션을 굉장히 많이 써요. 이거는 이제 launch 같은 경우에는 충돌을 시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자, 충돌이 일어나죠? 이렇게 달도 충돌을 시킬 수 있고요. 속도는 여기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자, launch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일자로 가는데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은 너무 가까이 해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뒤로 가버립니다. 이거 조심하시고 적당히 떨어진 거리에서 쏴주셔야 돼요. 너무 빨리 쏴도 가끔씩 에러로 이렇게 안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launch 옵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심해서 써달라. 보통 이제 행성 충돌을 시킬 때 launch로 하는 것보다 orbit으로 이렇게 옆에다 그냥 놔주는 게 제일 편합니다. 예. 이 기능을 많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워입니다. 파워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불꽃놀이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건 사실 쓸데가 없고요. 예, 불꽃놀이고 이렇게 미는 거 이런 게 됩니다. 자, 민다든지 힘을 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 거의 안 써요. 펄스도 거의 안 쓰고 링도 못 올 수 있고 뭐 이런데 거의 안 써요. 여기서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건 뭐냐면은 물 추가할 때 여기다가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 보시면 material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물이나 뭐 산소 같은 거 이런 것들 추가할 때, 물 수소 같은 거 추가할 때 이런 식으로 써줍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그렇게 잘 쓰는 기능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잘 안 맞아요. 이렇게 들어가는가 하면은 보세요. 뒤로 나가버렸죠? 조금만 안 맞아도 잘 안 나가고 비껴맞기 때문에 사실 이 기능도 그렇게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닙니다. 그리고 explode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행성을 폭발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3일날 업데이트된 기능인데 이렇게 explode 이용해가지고 초신성도 이렇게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이 기능은 굉장히 좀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자, 이제 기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차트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놓으시면은 뭐 지름이나 뭐 무게별로 이렇게 별들을 다 정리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요 view 기능을 누르시면은 요런 거, 요런 궤도라든지 라벨 이런 것들도 끌 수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 더 이제 안 보게도 할 수 있고요. 자, 요 시뮬레이션 기능인데 이거는 만약에 이 게임이 과부하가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시뮬레이션을 꺼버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행성이 안 엎쳐지게, 행성이 터지지 않게 해달라, 뭐 이런 것들도 바꿀 수 있으니까 뭐 조각이 안 생기게 해달라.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요거. 자, 예를 들어서 지구랑 요걸 키면은, 자, 이렇게 해서 충돌을 시키면은 이렇게 조각이 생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조각이 생기게 하기 싫다, 너무 이게 CPU를 많이 먹는다 하시면은 요걸 꺼요. 끄고 쏘잖아요. 이렇게 봐봐요. 그냥 흡수가 되죠. 조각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약간 CPU의 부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뭐 포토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있긴 한데 뭐 이런 것들 뭐 쓰시려면 <laughs> 쓰시고 스크린샷 같은 거 이런 거 알아서 영어 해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쓰는 탭이 이 행성 정보 탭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 basic, motion, climate, material, action 이렇게 5개가 있는데요. 이 중에 좀 쓰는 거 중요한 걸 조금 먼저 알아볼게요. 이게 질량이고요. 자, 여기 뭐 둘레도 바꿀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이거를 뭐 고정시켜 둔 채로 뭐 질량, 부피를 바꿔갖고, 아니, 둘레를 바꿔갖고 부피를 늘려준다든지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이 온도도 바꿀 수 있는데, 나이도 바꿀 수 있는데 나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막 영향은 없더라고요. 표면 온도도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속도도 바꿀 수 있고요. 탈출 속도라든지 이런 것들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모션 탭에서는 주로 이제 가속도, 뭐 예를 들어서 얘는 지금 속도가 빵이니까요. 스틸로 놨으니까 이렇게 하나 놔봐. 이렇게 속도도 제가 올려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속도도 바꿔줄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보죠, 이거. 자, 내가 이 속도가 뭔가 좀 이게 뭐 약간 이심궤도를 좀 그리고 싶다 이러면 여기서 궤도에 대한 거 뭐 이런 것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궤도도 바꿔줄 수 있고, 뭐 이심궤도를 그려줄 수도 있고, 세로 궤도를 그려줄 수도 있고요. Y축으로 돌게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기 climate, 여기 이제 온도에 관한 건데 온도나 밝기 이런 것들에 관한 겁니다. 그리고 온실효과도 조정할 수 있는데 잘 안 됩니다. 예, 좀 어려울 거예요, 요거는. 자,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terraforming 관련된 실험은 이쪽에서 하죠. Material. 이쪽에 이제 성분을 바꿀 수 있는데 성분이 단 4개밖에 없어요. 물하고 수소하고 규소하고 철 딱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디테일한 terraforming이 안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탄이 주요 성분이잖아요. 그 물이 거기 있는 물이 메탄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온도가 높아지면은 뭐 대기가 돼야 되고 뭐 이런 말이 있지만 여기서는 전혀 안 돼요. 왜냐면은 탄소 이런 원소는 여기 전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화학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약하다라는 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액션이 있는데요. 액션에서는 뭐 크게 쓸 거는 없고 주로 이제 이런 거 할 때 씁니다. 자, 제가 여기다가 뭐 다양한 궤도를 만들었다고 해봐요. 자, 보세요. 이렇게 놔두면은 지금 궤도가 굉장히 혼란스럽잖아요. 내가 얘를 중심으로 보고 싶어. 예를 들어서 얘를 이 모든 궤도의 중심으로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액션에서 set trail center 하면은 얘를 중심으로 이 궤도가 한번 재편이 됩니다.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네요. 뭐 이런 기능도 쓸 수 있다라는 걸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제 기타 뭐 다른 기능도 있는데 이런 짜잘한 기능은 한 번씩 만져보면은 금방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유니버스 샌드박스에 대한 그 게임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기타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이 게임에 대해서 조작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